도대체 공기업 구조조정은 언제부터 시작하는 건가요? 이거 이렇게까지 말입니다. 채권 발행을 계속 해대면요. 진짜 농담하는 것이 아니라 제2금융권 아작납니다. 민간기업 장난 아니게 됩니다. 하루빨리 공기업의 구조조정이 뒤따라야 돼요. 예, 인력도 줄이고, 그렇다고 인력을 줄이는 게 뭐 내보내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 사람들도 한 가정의 가장이기 때문에 내보내는 것보다는요, 예, 구조조정을 해서 덜 뽑는 거, 예, 어쩔 수 없이 말입니다. 그리고 복지비 줄이고요, 예, 임금도 깎고요. 저는 반드시 그렇게 어마어마한 구조조정이 뒤따라야 된다고 생각해요. 자산도 매각하고요. 계열사도